이보시오, 의사 양반, 의사!
없어요.
아니, 의사 양반, 전위대장 동무, 어머니 모두 어디가?
심영.
아니, 남의 양반 모두 전혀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?
크리스마스라서 모두가 외출과 외박길에 나섰다.
아니, 뽀자라니! 내가 뽀자라니! 아휴, 아니, 그보다도 삐다! 이보시오, 남의 양반!
왜 이 새끼야?
삐 죽겠어. 삐 주시오. 아니, 이보시오, 이보시오. 아휴, 내가 나겠구만.
버린의 불피자 더러우면 병심을 만들어주마.
아니, 빨로
불만이냐 새끼야.
아, 알겠소.
오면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이상하게 애들이 다 빠져나갔습니다.
뭐요?
아무튼 잘 된 것 같소. 우리도 슬슬 움직입시다.
뭐 김두한? 김두한이 패들 여기 누구야?
아, 모르겠다.
자, 일단 들어갑시다.
저기다! 남의 양반 좀 도와주세요. 도와달란 말이요. 아니, 빨로 안돼, 안돼.
거기 있었구만 심영이. 나 두환이야. 왜 왔는지 알겠나?
나를 죽이고요.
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쇼?
뭐요?
김단호 여보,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 빨리 주시다.
그건 무슨 소리야?
이봐 심영이, 선물이다.
뭐요? 아니,
고맙소, 고맙소 동무들.
아주 좋은 구경을 한 것 같습니다.
오늘 모두 우리들끼리 제대로 마음 놓고 한번 마셔보자.
아주 좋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본인 심영.
이게 다고요.
아니, 거짓말이야. 당신은 보자잖아.
약 20여 년 전 총알이 영 좋지 못한 곳에 맞아 사경을 헤매던 심영은 기적적으로 남성의 힘을 회복하게
무슨 닥쳐. 그래서 내
이 누구야? 바로 남의 동무를 소개합니다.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오늘로 21일째.
하지만 김도 안 되죠. 아니, 뭐요?
나짜다. 심영이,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죽어라.
남의 양반 좀 지켜주시죠. 아니, 이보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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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보시오. 안돼, 안돼.
죽어라.
사실 저 오늘 김단호 해봉한테 반했습니다.
알고 있었어.
아주 좋습니다.